예, 안녕하세요. 지금 이제 37번째 세차, 이제 작년 3월달, 그러니까 19년도 3월달에 이제 유리막 코팅을 했는데 지금은 2000년 20년 그리고 11월 19일, 그리고 이제 마지막 세차는 10월 4일날 세차를 했어요. 일단은 한 달하고 조금 넘었죠. 지금 19일이니까요. 19일이어서 한 달 정도, 한 달하고 보름 정도 됐네요. 그러니까 10월 4일날 했으니까요. 전체적으로 지금 비를 맞았어요. 오늘 11월 19일 전체적으로 비를 맞았고, 뭐 이렇게 표면에 발수력이라든지 이런 것들이 좀 나오고 있는데 한 달 넘게 세차를 안 했기 때문에 이제 일단 그 윗부분은 좀 깨끗한데 밑에 부분은 좀 오염이 있는 상태고요. 그래서 전체적으로 세차 작업을 해보고, 그리고 이제 뭐 데미지 테스트 이런 것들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제 전체적으로 초벌고압수를 한번 뿌려볼 텐데, 지금 발수력은 오염이 있는 상태에서도 발수력은 잘 나오고 있어요. 그리고 이 밑에 부분은 지금 오염들이 좀 많이 묻어 있어요. 오염들이 많이 묻어 있는데 지금 만져보니까 거기는 바로 발수력이 일어나는 것 같아요. 보시면 여기는 오염이 있는 부분, 여기는 지금 한번 문지른 부분인데 여기는 이제 발수력이 바로 나오고 있어요. 전체적으로 고압수를 쭉 뿌려보고 카샴푸까지 작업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보통 유리막 코팅을 하고 나서 이제 관리가 어렵다는 거는 좀 말이 안 돼요. 유리막 코팅을 했기 때문에 관리가 훨씬 더 편한 게 맞고요. 지금 한 달 보름이 됐어요. 10월 4일날 세차를 하고 뭐 세차를 한 번도 안 하다가 지금 11월 19일이에요. 지금 보면은 표면에 일단 기본적으로 발수력은 나오고 있어요. 발수력이 나오고 있고, 워시미트로 이제 가볍게 밀어보는데 굉장히 좀 부드럽게 밀리고 있어요. 그리고 지금 여기가 오염이 많았던 부위예요. 지금 여기도 오염이 많았던 부위도 지금 문지르면서 바로 발수력이 이렇게 올라오는 게 보여요. 그리고 이제 그 표면도 매끈한 느낌이 들고 오염도 굉장히 잘 닦여나가는 것 같아요. 지금 보면 여기 부분도 지금 보면은 오염이 되게 잘 제거되고 있어요. 그래서 지금 전체적으로 이런 상황일 텐데 전체적으로 워시미트를 한번 해놓고 한번 상태를 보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 이제 보면 전체적으로 워시미트를 하고 나서도 표면에 거품이 잘 안 묻어 있어요. 보통 발수력이 지금 잘 나오고 있는 상태예요. 여기 앞부분도 그렇지만 여기 옆면도 지금 워시미트를 하고 나서 거품이 별로 안 남아 있어요. 대부분 다 이렇게 발수력이 지금 나와 있고요. 그리고 이 뒷면도 보면 깔끔하게 다 발수력이 다 잘 나오고 있어요.
그래서 지금 상태를 봤을 때는 전반적으로 고압수를 쐈을 때 당연히 발수력이 굉장히 좋을 것 같아요. 그럼 고압수를 한번 쏴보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 이제 고압수를 뿌려볼 텐데 여기 한번 보시면 전체적으로 발수력, 카샴푸를 밀어내면서 발수력이 올라오고 이런 데는 가까이 봤을 때 확연하게 발수력이 잘 올라오고 있어요. 그리고 여기 측면 하단 부위 볼게요. 전체적으로 카샴푸를 밀어내면서 발수력이 나오고 있고요. 요 뒷부분으로 봤을 때 카샴푸를 밀어내면서 전체적으로 발수력이 잘 나오고 있어요. 지금 보면 전체적으로 발수력 상태는 양호해요. 그래서 전체적으로 고압수를 한번 뿌려보고 발수력을 전체적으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제 전체적으로 카샴푸 다 걷어냈어요. 워시미트도 하고. 지금 보시면 이제 가까이서 보시면 후면 발수력 휀다 같은 경우는 이렇게 나오고 있고요. 그리고 사이드미러도 이렇게 돼 있죠. 그리고 하단 부위도 이제 37번째 세차에서, 아니, 7번째 세차에서 관리제를 한번 발랐고요. 관리제 한번 바르고 나서 작년 여름쯤이죠. 그 유리막 관리제 한번 발랐어요. 그 이후부터는 아무것도 안 바른 거예요. 지금 여기 뒤에 보시면 후면 발수력이 굉장히 잘 나오고 있죠. 그리고 여기도 트렁크를 보면, 그리고 여기 윗부분, 그리고 요 밑에 하단 부위, 7번째 세차에서 한번 유리막 관리제 한번 발라주고, 지금 상태에서는 이제 37번째 세차하면서 아무것도 안 발랐어요. 그리고 이 반대편으로 넘어와서 보면 여기부터는 37번 세차하면서 아무것도 한 번도 바른 적이 없어요. 그 주유구는 PPF를 했습니다. 주유구는 PPF 작업을 해서 이렇게 되는 거고, 여기 유리막 코팅한 곳, 그리고 PPF 작업한 곳. 발수력이 눈으로만 봐도 확연하게 좀 다른 차이점이 있죠. 여긴 PPF, 여긴 유리막 한 곳. PPF 위에도 유리막을 올릴 수 있는데 이거는 유리막 코팅 작업은 안 한 거예요. 그리고 여기도 사이드미러 보면 37번째 세차하면서 지금 아무것도 바르질 않았죠. 이 하단 부위도 보면 발수력이 이렇게 나오고 있어요. 요 밑에도 보시면 밑에도 다 발수력이 나오고 있죠. 그리고 발수력이 잘 나오고 있고요. 다 발수력이 잘 나오고 있어요. 이제 코팅이 있는지 없는지는 이렇게 물을 뿌려봤을 때 발수력이 어느 정도 있는지, 이제 좀 이따 라이터로 때려보겠지만 때려봤을 때 이제 그런 것들이 나오는지. 그리고 이쪽 위에 보시면 이 윗부분도 여기 절반 나눠서 여기는 37번 세차하면서 아무것도 한 번도 안 발랐어요. 그리고 여기 하단 부위 보시면 하단 부위도 지금 발수력이 굉장히 잘 살아있죠. 그래서 이제 전반적으로 봤을 때 지금 뭐 작년 3월 달에 유리막 코팅을 했고 지금 올해 지금 11월 달이 됐는데 11월 달에서 지금 19일이에요. 이제 뭐 내년 3월 달이 되면 이제 꽉 채운 2년이 되겠죠. 꽉 채운 2년 동안 한 번도 아무것도 안 발라도 이 정도인데, 사실 관리제나 이런 걸 발랐으면 월등히 더 좋아요. 제가 봤을 때는 관리제를 조금만 발라줬을 때 라이터 데미지라든지 이런 것들은 전혀 나타나지 않을 거예요. 그래서 오늘은 발수력 상태는 요 정도까지 확인했고요. 그리고 오늘은 본넷 절반 정도만 관리제를 한번 발라서 라이터 데미지 테스트를 해보고 나머지 부분은 아무것도 바르지 않은 상태에서 라이터 데미지 테스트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